I know I shouldn't write a song for you, but you make me feel so much, it's making me confused. I know I shouldn't tell you what's on my mind.
안 던졌지? 여기다가 오줌을 왜 이렇게 쌌어? 뭐야? 지동아, 우리 이러지 않기로 했잖아. 우리 지동이가 요즘 배변 실수를 해요. 오늘 제가 병원을 갔다 왔어요. 이거는 저의 수면제, 그리고 이거는 제 피부약. 요즘 피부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약을 받아왔어요. 다 스테로이드 들어간 거라서 이거는 처방이 있어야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얘는 몸에 바르는 거. 그래서 이게 있으면은 조금 그나마 덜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의 구세주, 얘는 여기다 잘 두고 방금 택배가 이리 왔어요. 이거는 그 인스타그램에, 인스타그램에 광고하는 것들 있잖아요. 거기서 호갱당해서 산 지동이의 건강검진 키트? 글쎄요, 그냥 속는 셈 치고 사봤어요. 뭐 결과가 정확하다고는 하는데 재미삼아 해보는 걸로. 뭐가 있는지 볼까요? 지동아, 지동아, 이리 주세요. 되게 생각보다 되게 심플하게 들어가 있네. 그리고 이거는 돌돌이, 카페트 돌돌이를 다 써가지고 하나 샀고, 아이고, 그리고 이거는 제가 세제가 다 떨어져가지고 쿠팡에서 이렇게 시켰거든요, 리필을. 그리고 아이 깨끗해. 엄청 크네? 제가 되게 좋아하는 바디크림을 샀어요. 빵빵. 오늘 가스비 내는 날인데 생각보다 별로 안 나왔어요. 돈이 빠져나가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. 오늘 병원도 갔다 오고 가스비도 내고 살 것도 좀 샀더니 지출이 <laughs> 후, 오늘 치킨은 못 먹겠네요. 보냈어요. 아까 산 아이 깨끗해는 화장실에 화장실에 그리고 이 바디크림은 지금 제가 다 써가지고 이걸로 갈아야 되거든요. 이제 다 쓴 이거는 버리고 새 걸로.
아우! 지금 날짜가 삼월인데 <laughs> 삼월, 이제 삼월 다 지나가는데 트리를 안 치워가지고 이거 좀 아닌 것 같아서 치우려고요. 여기에다가 장식들을 넣고, 이 트리는 이게 막 가루가 떨어져서 지동이가 막 얌얌 먹을까 봐 좀 걱정되긴 하는데 일단 얘를 떼려고요. 관심 있어? 이제 거의 다 뗐고 여기 위에 여기 떼고 좀 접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트리를 치웠는데 이쪽에 이렇게 뭐라 그러죠? 이런 호스? 음, 선 같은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아서 여기를 좀 가려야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가리지? 얘를 옮겨봐야겠다. 가자! 음, 좀 깔끔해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침대 앞에 이렇게 전신거울을 두면은 막 가위가 눌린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기도 하고 그런 말이 있잖아요. 근데 저는 가위를 눌리지 않아요. <laughs> 사람마다 다르니까 네, 저는 눌리지도 않고 그런 거를 믿지도 않아요. 그래서 괜찮습니다. 아까 배송 왔던 이거를 해보려고 하는데 아직 지동이가 쉬를 안 했거든요. 그래서 해보진 못하고 설명서를 먼저 읽어보려고요. 소변 검사를 해가지고 아픈지 안 아픈지 알 수 있는 거래요. 일단은 어플을 다운을 받아라. 지금 지동이 정보를 입력하고 있어요. 중성화는 안 했고 이렇게 검사를 하고 있어요. 어, 다 괜찮은, 어, 다 괜찮은 것 같은데? 응, 지동이 튼튼하네. 음, 이상한 게 아무것도 없네요. 어구 예뻐. 어, 예뻐라. 지동, 산책 가자. 일단 좀 씻으려고요. 오늘 지동이 산책도 좀 시키고 남자친구도 잠깐 보기로 해가지고 남자친구도 만날 겸 산책도 할 겸 씻었어요. 원래는 씻고 싶지 않았는데. 일단 식물나라 티트리 시카 토너. 제가 일본 여행 갔다 와서 피부가 엄청 뒤집어졌는데 제가 원래 좀 새로운 환경에서 잠을 자면은 피부가 뒤집어져요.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 났거든요? 이렇게 크게? 이게 티트리가 들어가 있는 토너라서 좀 진정에 효과가 있잖아요, 티트리가. 그래서 지금 진정이 좀 되는 이 토너를 쓰고 있어요.
그리고 제가 그 전에 식물나라 젤을 소개시켜드렸었잖아요. 이런 샘플 형태로. 이 샘플이 아니고 이제 이렇게 본품이 나왔어요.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얘를 그냥 짜가지고 여기 난데를 집중적으로 그냥 이렇게 발라줄게요. 진짜 뾰루지가 너무 많이 나서 여기 이렇게 좀 넉넉하게 올려두면 꽤 많이 가라앉더라고요. 근데 한 번 바른다고 되는 게 아니고 꼬박꼬박 며칠 동안 잘 발라줘야 슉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막 큰 트러블, 막 이런 심각한 트러블은 잠재우기 조금 힘들지만 좁쌀에는 확실히 효과가 있더라고요. 이런 느낌? 뭔가 이게 이렇게 좀 묽고 산뜻한 그런 느낌이에요. 그냥 이런 투명한 젤리젤리한 형태예요. 다른 세럼 수준으로 꽤 용량이 크거든요. 사십 밀리리터. 그래서 팍팍 써도 안 줄어요. <laughs> 이걸 일본 갔을 때 이걸 챙겨갔으면은 이렇게, 이렇게 안 됐을 텐데 이걸 까먹고 안 챙겨갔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다시 조금 좁쌀을 케어하려고요. 보타니킬보 더마 인텐시브 판테놀 크림. 크림을 싹싹 바르고 광이 엄청 좋네요, 오늘은. 요거 식물나라 티트리 퓨어 톤업 크림. 불을 좀 켜야겠다. 불을 좀 진작에 켤 걸 그랬네요. 오늘처럼 좀 가볍게 외출할 때 쓰는 그런 톤업 크림인데 이게 생각보다 쫀쫀하다고 해야 될까요? 되게 쫀쫀하고 촉촉하더라고요. 뭔가 톤업 크림 바를 때 뭔가 아 이거 피부가 약간 상할 것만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 맨날 있었거든요. 제 톤업은 어떤 원리로 되는가 막 이러면서. 근데 이게 티트리가 들어가 있으니까 좀 그런 의문이 없어요. 그 화해에 안 좋은 주의 성분이 하나도 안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굉장히 순하다는. 손등에서만 약간 발라보면 딱 이렇게 톤업이 돼요. 그래서 목에도 발라줄게요. 이게 용량이 엄청 넉넉해서 몸에 막 발라도 되겠더라고요. 립을 좀 바르고 나가려고 하는데 이거 토니모리 게릿 틴트 이거 바를게요. 혈색이 갑자기 훅 돌고 있어. <laughs> 이제 지동이 산책시키러 가요. 아이 잘 가. 아이고 잘 가. 아이고. <laughs> 아야! 지금 인서트를 좀 찍으려고 메이크업 때 뭘 사용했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 그거를 보면서 쓰고 있어요. 원래 이렇게 메이크업 썼던 제품들 담아서 저쪽 방에서 촬영을 하는데 그 담아뒀던 바구니를 딴 데 쓰느라 바구니가 없어서 지금 이렇게 종이 가방에 넣고 있어요. 엊그저께 그래도 나름 화장품 정리를 했어요. 안 한 것 같지만 했는데 이상하네. <laughs> 끝! 어이.
늘 이렇게 난장판이 돼요. 후후. 지동이 산책을 한 삼십 분 하고 왔어요. 매일 두 시쯤에 합니다. 그치? 어? 엄청 컸죠? <laughs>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 어디가? 너 왜 거기서 혼자 놀아요?
I know I shouldn't write a song for you, but you make me feel so much, it's making me confused.
<laughs>
I know I shouldn't tell you what's on my mind.
안 던졌지롱. 친구가 버터에서 이것저것 막 사줬어요. 귀여운 것들을. 그래서 그거를 까볼 건데 일단은 숟가락, 젓가락 골드 색깔로 했고 제가 숟가락, 젓가락이 두 짝씩밖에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향초인데 이게 강아지들한테 향초가 별로 안 좋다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지동이 데리고 왔을 때 이후? 지동이 데리고 오고 나서부터는 향초를 안 켰거든요. 근데 이거 약간 인테리어 소품으로 이렇게 두려고 그랬는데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. 향이 진짜 음, 어디서 많이 맡아본 불량식품 냄새? 약간 그런 게 나거든요. 뭐, 향이 너무 좋아서 안타깝지만 인테리어용으로 쓸 캔들. 그리고 안대. 이거는 안대로 쓰고 싶어서 고른 건 아니고 이거 헤어밴드로 쓰려고 골랐어요. 보들보들. 하얀 안대도 있고. 그리고 이거는 수건입니다. 수건인데 자취생분들은 공감하실 것 같은 뭔가 수건이 계속 사도 사도 부족해요. 그래서 수건을 골랐어요. 색깔이 저희 집에 있는 거랑 비슷하더라고요. 저거 저거 저것도 아주 천만 보면 다 자기 건 줄 알아요. 제가 그냥 필요했던 도마. 도마가 나무 도마밖에 없는데 좀 갈고 싶어가지고 바꾸고 싶어서 이런 도마. 약간 얇은 도마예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거 도마로도 쓸 수 있고 플레이팅 할 때 쓸 수 있는 나무 도마. 되게 가볍더라고요. 저희 집에 있는 거는 진짜 무거운데 그래서 오늘 여기다가 밥을 해 먹을까 봐요. 둔기로 사용할 수 있는. <laughs> 제가 형광색 고무장갑이 되게 싫었거든요. 이런 회색 고무장갑을 갖고 싶었어요. 제 손에 딱 맞아요. 이건 거울인데 이렇게 생긴 탁상 거울 있잖아요. 이렇게 조립형으로 되어 있네요. 아주 간단하게 할 것 같은데? 여기는 일반경이고, 일반경? 여기는 이제 확대경. 지동이가 두 마리. 됐다! 됐어요. 딱 요런 거울을 갖고 싶었거든요. 이렇게 돌아가는 멋있는 거울.
That too. You're so pretty as you are. Oh, do I love you?
요거 향초는
Yes, I do. I'm sorry if you've ever left without thinking that I do.
여기다가
It's not.
장을 좀 봐왔는데 어, 과자랑 갑자기 냉면이 땡겨서 냉면이랑 바나나랑 우유랑 청포도. 불을 켜고 그리고 육수는 시원하게 냉동실에 넣어두려고요. 이제 냉동실에 있던 육수를, 오, 차가워 차가워. 너무 건더기 없다. <laughs> 뭔가 예전에 제가 자주 먹던 냉면에는 막 무, 뭐라 그러지? 그 새큼한 무도 들어가 있었는데 얘는 아무것도 없어요. 이거 왜 따가워? 아, 아, 아! 아, 오늘 지동이 영양제를 안 줬어. 지동이, 지동이, 이거, 이거. 어, 빨리 줘. 알았어. 지동이 앉아. 앉아, 앉아 있구나. <laughs> 자, 가져가. <laughs> 맛있어? 이거 벌써 다, 벌써 다 먹었어, 지동이. 이거는 하루에 한 번밖에 못 준다. 저는 오늘 바나나를 갈아 먹을 거예요. 바나나 스무디. 바나나 두 개. 그리고 우유. 근데 저희 집에 꿀이 없거든요. 꿀이 없는데 맛이 있으려나? 맛있을지 모르겠네요. 꿀을 안 넣고 해본 건 처음이라서. 음, 맛있는 냄새나? 아이고, 아이고, 안 돼요. 지동이가 탐내네요. <laughs> 귀여워! 제가 지동이랑 산책을 하고 왔는데 약간 급똥이 마려웠나 봐요. 집에 와가지고 바로 똥을 누더라고요. 식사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배변판에서 그래서 아, 똥을 누는구나, 칭찬을 해줘야지 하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똥을 밟은 거예요, 얘가. 똥이 되직했던 똥이면 상관이 없는데 밟으면 푹 하고 발에 묻을 정도의 그런 물컹거리는 똥을 넣었단 말이죠, 오늘.
그걸 밟은 거예요. 근데 그거를 밟고 똥 밟았는지도 모르고 집을 막 돌아다니는데 이제 똥 발자국이 집에 막 찍히고 제 옷을 막 밟고 집이 똥 파티가 된 거죠. 똥 잔뜩 묻은 발을 또 가서 씻기고 제 옷도 똥덩어리가 되고 그랬어요. 그래서 오늘 산책하고 나서 좀 힘들었어요. 갑자기 <laughs> 산책할 때도 좋았는데. 그치? 지동이 응가했지? 그리고 제가 쿠팡을 굉장히 애용하는 사람이거든요. 쿠팡에서 거의 일 일 일 주문을 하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구매 후기를 쓸 것이 칠십일 개. 지동이 배변판도 시켰어요. 배변 패드도 시키고 이거 예쁘다길래 롬앤 치크, 베러댄 치크, 그리고 삐아 쉐딩도 다 써서 피넛 블로썸 하나 시키고, 아 맞아. 그리고 그것도 시켰는데 이게 서랍장인데 되게 싸거든요? 삼만 이천팔백구십 원? 근데 엄청 플라스틱으로 막 한 철만 쓸 것 같은 그런 플라스틱으로 된 되게 가볍고 헐레헐레거리는 그런 플라스틱인 것 같은데 충전기 같은 거 있잖아요. 막 전자기기 같은 거? 그런 거랑 안 쓰는데 뭔가 버리긴 아까운 그런 거, 뭐 그런 거 넣으려고 시켰어요. 그거는 화장대 있는 방에다가 구석에 밀어두려고요. 음. 음. 아. 저 개팔자가 상팔자야. 아, 좋아. 아야. <laughs> 카페에서 먹을 걸 시켰어요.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, 마카롱들. 편집을 하다가 제가 출출한 거예요. 근데 마침 제가 좋아하는 여기서 배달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캔으로 오는데 저만 신기한가요? <laughs> 이렇게 캔 포장을 하더라고요. 마카롱을 몇 개를 시켰더라? 아, 네 개를 시켰나 보다. 이, 왜 이래요? <laughs> 어, 자꾸 두 발로 서서 내려가. 이렇게 내려가. 이거다, 이거. 이거 흑임자. 제가 흑임자 뭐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게 약간 얼었다. 이렇게 손으로 좀 녹여야지. 이렇게 녹여서. 음, 편집하다 당 떨어졌었는데 잘 됐네. 다 먹었어 벌써? 자, 물 리필이요. 물 드세요. 물 먹어. 아, 그리고 저번에 시켰던 요 서랍장이 왔어요. 으아! 으아! 짠! 잡동사니 넣게끔 좋게 되어 있어서 사봤어요. 이거를 이거를 여기다 둬야겠다. 아, 아닌가? 이거를 문 바로 옆에다가 옮기려고요. 여기 이렇게 화장대 옆에다가 붙였어요. 음, 좋아요, 좋아요. 마음에 들어, 마음에 들어. 이거 제 액세서리 거치대인데 이 위에가 비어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둘까 봐요. 이렇게? 이런 바구니에다가 렌즈나 뭐 그런 것들을 두려고요. 그래서 자취할 때는 약간 이런 통 같은 게 진짜 유용한 것 같아요. 되게 쓸데없어 보이지만 이런 게 없으면은 굉장히 불편한? <laughs> 여기 안에 잡동사니가 막 있었거든요. 그래서 얘를 좀 분류하려고요. 제 새 렌즈들. 이거는 일본에서 사온 렌즈도 있거든요. 이런 거를 좀 두고 렌즈들을 다 버리고 요것만 남았어요. 배변 패드. 지동이 배변 패드를 갈려고요. 아니 보니까 다른 집 강아지들은 한두 군데에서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지동이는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지? <laughs> 지금 집에 쉬하는 곳이 네 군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네다섯 군데? 다시 편집을 해야겠다. 이불을 끄고 이불을 켜고 딱 이렇게 하면은 적당하게 집이 밝더라고요.
Folded arms and faces wet.
음.
It drags for long inside.
빗질을 좀 해야 돼요, 지동이. 빗질을 안 한 지 지금 이틀이 됐다고요.
It's gone. Feelings gone.
비숑이 털이 안 빠지는 애들이긴 해도 빗질을 하면 이렇게 나와요. 지동이 빗질 다 했다. 아이고 깔끔해졌어. 고생했어. 응? 깔끔해졌네? 졸리구나. 가서 자.
The night is cold and leaning close, what I would give to forget for a while.